다음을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세요 라고 했어요. 문자가 이제 좀 약간 들어간대요. 1번 길이가 A미터인 끈을 3등분 했어요. 그럴 때 그 한 조각의 길이 물어봤거든? 한 조각? 길이가 A미터인데 말이야. 얘를 3등분 했을 때 요 한 조각의 길이가 뭐니에요? 하윤아 뭘까요?
A 나누기
그치. A를 3으로 나누시면 돼요. 혹시 분수로 할 수 있을까요?
A 곱하기
나누기 3을 이제 곱하기로 고칠 거니까 곱하기
1분의
얘가 1분의 3이야.
3분의 1.
3분의 1. 그럼 한 번에 표현할 수도 있죠. 뭐분의 뭐예요? 한 분수로. 뭐분의 뭐?
3분의 1.
3분의 A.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답은 다 괜찮아요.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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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괜찮아요. 점점 변차를 한 거예요. 2번. 한 권에 1,200원짜리 공책 X권을 샀어. 그럼 종원아, 공책 값이 얼마일까요? 1,200원짜리 하는 거를 X권을 샀어요. 공책의 값이 얼마죠? 얘랑 얘랑 뭐 해야 돼요?
곱해야 돼요?
곱해야 되겠죠. 왜냐면 내가 뭐 3권 사면은 1200 곱하기 3 할 거 아닙니까? 3,600원. 공책 값은 1200과 X를 곱하셔야 돼요. 내가 그런데 10,000원 냈어. 거스름돈 물어봤어요. 그러면 종원아, 식은 어떻게 될까요?
1200.
1200x를, 1200 곱하기 X를 어디에서? 내 돈 10,000원에서 빼주셔야 돼요. 내가 낸 금액에서 물건값을 빼주셔야만 정답이 되는 겁니다. 3번이요. 3번 잘 들으세요. 10의 자리 숫자가 X고요. 1의 자리 숫자가 Y예요. 그렇다고 이 수를 그냥 XY 쓰시는 분 계셔요. XY 쓰시면 안 되고요. 이게 12x개 있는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85라고 쳐볼게요. 그럼 85는 10이 몇 개 있는 거죠? 8개 있고요. 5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자리수에 따라서 얘가 그냥 8이 아니라 10이 8개 있는 거잖아. 그래서 12자리 숫자가 만약에 X고 1자리 숫자가 Y잖아요. 그럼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어떻게 써야 되나요? 10이 몇 개 있다? X개 있다. 그리고 더하기 Y 써주시면 됩니다. 11자리 숫자가 X고 1자리 숫자가 Y예요. 그러면 그냥 XY가 아니라 어떻게? 10이 X개 있고 그냥 Y가 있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한 가지 물어볼까요? 여기서 100의 자리가 X야. 100의 자리가 X고 10의 자리가 Y야. 1의 자리가 Z래. 그럼 어떻게 쓰면 될까요?
X 곱하기 100.
네, 100이 X개 있고
Y
더하기
I.
10이 Y개 있고 더하기 Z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좀 더 어려운 걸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100의 자리가 X고요. 10의 자리가 Y고요. 1의 자리가 Z예요. 근데 소수점이 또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A래요. 이건 또 어떻게 쓰면 될까요? 100이 몇 개 있다?
X
X개 있다. 더하기 10이 몇 개 있다?
Y Z
더하기 하고 나서 맨 뒤에가 중요한데.
Z 더하기 0.1 0.1.
그치. 0.12 곱하기 A개 있다. 이렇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약간 확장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 그렇지만 그 10의 자리 숫자가 X가 있다는 건 그냥 X가 아니라 12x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답은 이렇게 공부해 주시면 되고요. 4번 삼각형의 넓이잖아요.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가 돼요. 얘를 만약에 곱하기 역수로 고쳐주시면 나누기 2는 곱하기 2분의 1이 되니까 아예 2분의 a 곱하기 b도 괜찮습니다. 잘하셨어요.